달라요. 앞줄은 일단 서로 엇갈려가면서.
자, 우리 처장님 이거 조사 백금열이 진짜 무죄인가? 앞줄 무죄다.
뒷줄은 유죄다.
앞, 앞줄은 이십, 뒷줄은 일십.
마음도 해야
우리 백금녀 선생님, 선생님 가운데로 오셔야죠.
반란 두 개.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는 무죄다, 하나는 무죄다, 하나는 무죄다. 그래요. 아니, 좋네. 왜냐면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애매하게 비워.
가운데로 밀어내기. 밀, 밀으셔야 돼. 아니, 왜냐면 지부장님, 지부장님을 가운데로 밀어야 돼.
할 건데 여기. 제가 어디 제가 가볼게요.
우와, 갑자기 준비하셔.
아니, 꽂아서 꽂아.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이따가 저기 발언하셔야 되니까.
쌤과 나란히.
발언, 옆에, 옆에.
백금열 피고인 옆으로.
아.
공무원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요거 이름, 이름이 뭔지 아세요? 네? 뭐라 했는지 물어봤거든요. 이름이 있어요.
그죠, 그죠, 아닌데. 카운트.
말하잖아.
여기까지 들렸어.
말하잖아.
저희가 판결 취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시리님 어서 오세요.
저희가
음향 상태 어찌세요? 잘 들려요?
취지에 대해 설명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판결 내용 저희가 요약해 왔거든요.
저희가 지금 발언이 세, 이렇게 되는데요. 첫 번째 발언
네, 예, 그래서 예, 설명을 그래도 개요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발표 짧게 하더라도.
예.
아, 아. 어, 지금 기자회견 한 삼 분 남았는데요. 오늘 지금까지 했던 기자회견 중에 가장 조금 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조금 아직 안 오신 좀 언론분들이 계시니까 다 오시면 하시게요. 지금 차가 막 들어가시더라고요. 아직 노래 한 곡 들을까요? <laughs>
아니 그냥 여기 방송만 분위기만.
아, 예. 간사님 오셨는데요?
간사님 사진 찍어주시고.
아, 예.
배성동장 이리, 이리 잠깐 와보죠.
지부장님이 꼭 오시고 싶으셨는데 오늘 예, 재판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네, 못 오셨다고 너무 죄송하다고.
예, 예. 아이, 예. 아유.
쿠팡에서 사지 마시오.
날짜를 언제로 잡으셨나요? 그 저기.
아, 아직 아직 안 정했어요.
아직, 아.
예.
오늘 오늘 위원장님.
그렇죠. 우리 우리 저 엠비씨 감독
어.
예약해서 씁시다. 그거 느끼지 마시겠다. 네.
아직 삼 분이 남았어요. 오신다는 분들이 좀 더 계시죠.
쑥스러워 죽겠습니다. 아니, 너무, 너무 일에는 막 목소리 키우고 이렇게 하건데 제 일이라 얼굴도 못 들어가고.
용감한 일이야. 겸손하시.
오,
죄송해요. 아직 이 분 남았는데 지금 또 정확하게 시간 맞춰서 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딱 두 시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신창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매달
상담을 삼십 분 늦추셨어요.
네. <laughs>
아, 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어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계신 분들은 네, 페, 네, 네, 피켓 조금만 올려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전교조 광주지부 사무처장 장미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광주지방법원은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백금열 교사의 비판 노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는 공무원 교원의 표현의 자유와 정치적 기본권을 존중하는 시대적 판결입니다. 하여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는 백금열 교사가 윤석열 정권 규탄 집회 성, 참석 공연한 것에 대한 광주지방법원이 항소심에서 무죄 선고 환영, 백금열 교사에 대한 검찰의 상고 포기 촉구, 이번을 계기로 교사와 공무원의 정치적 기본권의 길이 열리길 희망한다라고 하는 것을 전달하고자 함입니다. 지금부터 백금열 교사는 무죄다. 경찰 상고 포기 촉구 및 서명 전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을 시작하기 앞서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먼저 가신 분들을 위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일동 바로. 다음은 백금열 교사는 무죄다. 검찰 상고 포기 촉구 및 서명 전달 기자회견에 참여해 주신 참가단체 소개가 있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 의사를 밝혀주신 어, 단체가 좀 많긴 하나 일일이 어, 제가 열거해 드리겠습니다. 광주진보연대, 광주시민단체협의회, 민주노총 광주본부, 사단법인 오월 어머니집, 사단법인 한말호남의병사업회, 사단법인 함께 마중 오일팔 민족통일학교, 육일오 공동선언 목포자주 통일평화연대, 건설노조 광주 전남지역본부, 건강사회를 위한 치과의사회, 고향파주 촛불행동, 고향파주 노사모, 광주평화와 통일을 여는 사람들, 광주민속미술인협회, 광주실천교사 교육사, 교육교사 모임, 광주교사 노동조합, 광주전남 추모연대, 광주전남 교수연구자연합, 광주전남 농민운동동지회, 광주전남 민주동우회 협의회, 교육문화연구회, 소터, 국민주권당 광주광역시당, 금속노조 엠코지회, 김병균 목사 추모사업회, 나주자주평화통일연대, 남일 심수택 의병장 기념사업회, 더민주광주혁신회의, 문산마을 공동체, 민족문제연구소, 민청동지회, 사단법인 노동실업 광주센터, 사단법인 일제강제동원 시민모임, 사단법인 한국인권교육원, 사람사는교육원, 언론노조 좋은책 신사고 지부, 연산회, 은빛참교사회, 장애인 기후환경연대, 전국공무원 노동조합 광주지역본부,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광주지부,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 전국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광주지부, 전남대 민주동우회, 전라도닷컴, 전북평화연대, 참교육을 위한 전국학부모회 서울지부, 학, 한국비정규직 노동조합 전남대 분회, 환경과 생명을 지키는 교사 모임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 개인 한 오십여 분이 바쁘신 일정을 미루고 참석해 주셨는데 일일이 호명이 드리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오늘 열, 여는 말씀은 백형준 공무원 노조 광주본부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예, 소개받았습니다. 공무원 교사의 정치기본권 쟁취를 위해서 함께 투쟁하고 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광주지역 본부장 백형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백금열 교사는 말 그대로 진짜 무죄입니다. 이천십오 년 서슬퍼러던 박근혜 독재에 싸워서 싸우고자, 후퇴하는 민주주의에 싸우고자 광주 지역의 공무원이 귀태, 일명 귀태프랑이라는 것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 엄혹하던 시절에 독재 정권과 한 삼 년여를 싸웠습니다. 결국 정치 기본권과 관-, 정치 표현과 관련된 부분들, 공무원 단체 행동과 관련된 부분들 모든 부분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대법원 확정받았습니다. 이번 백금열 선생님은 그때에, 그때와 다르긴 하지만, 표현의 방식이 다르긴 하지만 또 다른 재판입니다. 이미 무죄인 것을 가지고 검찰이 행정력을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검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자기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심사숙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발언입니다. 유한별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사무처장님께서 항소심이 판결이, 항소심 판결이 갖는 의미에 대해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광주전남지부 유한별 변호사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어, 이 사건에 대해서 개요 및 어, 원심 및 항소심 판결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이 사건 개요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백금열 선생님께서는 광주 소재 공립중학교에 근무 중이던 교육 공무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경부터 십일월경까지 삼 회에 걸쳐 시국 관련한 집회에 참석하여서 윤 전 대통령 비-, 부부를 비판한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를 이유로 검사는, 어, 피고인이 국민의힘 정당을 반대하고 더불어민주당 정당을 지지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어, 정치적 목적으로 시위운동에 참가 원조하였다고 기소하였습니다. 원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원심은 피고인의 평소 정치적 성향 및 피고인이 참석한 집회가 보수 정권에 반대하는 성격을 지녔다는 이유로 백금열 선생님에게 유죄를 선고하였습니다. 반면 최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선고된 항소심에서는 원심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무죄 판단의 핵심 법리는 정치적 목적의 엄격 해석 필요성입니다. 현대국가에서는 모든 의견이 일정 부분 정치적 목적을 가질 수밖에 없으므로 정치적 목적을 한정하지 않으면 금지되는 정치적 행위가 무한정 확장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정치적 목적은 엄격하게 해석되어야 되고, 대통령과 정당은 별개이며 대통령 비판이 곧바로 소속 정당에 대한 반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대통령에 대한 비판과 정당에 대한 비판을 구분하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특정 정당 소속 정치인의 정책이나 행실에 대한 비판, 범죄 의혹 제기만으로 곧바로 특정 정당을 반대하는 것으로 단정할 수 없다는 이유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건대 검찰 정상화 촉구, 윤석열 퇴진, 김건희 구속 등으로 대통령과 영부인, 검찰을 반대할 뿐 특정 정당의 지지나 반대를 표명하지 않았고, 대통령과 관련된 의혹 제기 및 비판, 영부인과 그 모친에 대한 의혹 제기, 고위 관료 비판일 뿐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내용이 없었으며, 특정 정당과 관련이 있거나 협력하여 시위를 개최했다는 증거가 없었습니다. 또한 특정 정당 소속 국회의원이 집회에 참석하였다는 이유만으로 그 집회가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것으로 볼 수 없고, 과거 범죄 전력을 근거로 이 사건 시위에 대한 정치적 목적을 추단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것을 그 근거로 합니다. 따라서 검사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백금열 교사가 국민의힘 정당을 반대하고 더불어민주당 정당을 지지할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시위운동에 참가 원조하였음이 합리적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증명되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형사소송법 제삼백이십오 조 후단에 따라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이 사건 항소심 무죄 판결에 대한 검사의 상고 제기 기한은 십이월 삼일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발언입니다. 이국원 일제강제동원 시민모임 이사장님께서 시민사회의 입장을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어, 그동안 어, 우리 사회는 어, 공무원들에게 금치산자가 되라고 강요해 왔습니다. 아, 그런데 공무원법이 규정하고 있는 정치적 중립이라고 하는 것은 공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직무와 관련된 일을 어, 공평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지, 직무를 떠나서 한 국가를 구성하는 한 어, 명백한 주체인 그 국민 개개인의 의사표현까지 어, 과도하게 제한하라는 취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 어, 어, 하신 바와 같이 백금자 선생님에게는 어, 수업 중이 아니라 어, 어, 직무 수행 중이 아니라 한 국가를 구성하는 한 국민 개개인으로서 마땅히 당연히 누리, 누려야 할 또 가지고 있는 신성한 권리를 행사한 그 정치 의사 표현의 어, 한 대목을 가지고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수사하고 기소, 기소하고 했던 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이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검찰은 양심이 있다고 하면 이심 판결을 그대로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검찰이 국민의 불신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사건에서 검찰이 어떤 태도를 취했습니까? 내란 음모사, 어, 어, 내란 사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무죄로 풀려났었을 때 그때 우리 검찰이 어떤 태도를 취했습니까? 항소했습니까? 정말 검찰의 명운을 걸고 따져야 할 그 사건에 대해서는 칼을 스스로 거두고 국민의 기본권을 신장하고 민주주의를 성숙시키고 시대의 흐름과 같이 하는 이번 판결에서는 지금 상소를 머뭇머뭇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정치검찰이라고 하는 이 오명과 꼬리표를 떼는 단적인 그 예가 이 사건이 될 것입니다. 검찰이 떨어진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길은 민주주의 발전에 부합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신장시키는데 큰 전기를 마련, 마련한 항소심 판결을 따르는 것입니다. 검찰은 이제 양당 간의 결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국민의 흐름과 같이 할 것인지, 시대적 요청에 부응할 것인지, 아니면 권력에 부침했던 것처럼 이번 사건 역시 권력의 눈치를 보고 다시 상소를 할 것인지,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한 개인 피고인의 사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이 바로 우리가 그동안 피땀 흘려 이룩한 민주주의였었고 우리가 가고자 했던 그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검찰은 더 이상 좌고우면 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심 판결 받아들이고 즉시 상고 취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벌써 네, 마지막 발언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백금열 선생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저
이제 저는 이제 전공이 한문이니까 한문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률 율자가요. 생각해 보시면 왼쪽이 두인변입니다. 단일 행자에서 왼쪽에 그 두인변이요. 그것은 그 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이 그 분율자입니다. 붓필자의 아래에 있는 부분. 그래서 사람이 가야 할 길을 필기구로 적어 놓은 것이 그게 법률 율자거든요. 그러니까 법률이란 것은 우리 사람들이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할지를 적어 놓은 거니까 예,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적어 놓은 거잖아요. 뒤로 후퇴하는 걸 적어 놓진 않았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공무원을 비롯한 기본 시민권을 확대, 신장시키는 쪽으로 법률을 적용하고 해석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 그 다음에 법법자는 왼쪽에 그 물숫자지 않습니까? 점세계. 그리고 오른쪽이 갈 거자잖아요. 그 이제 물이 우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민심을 따라 흘러가는 거라고 우리가 해석하는데, 원래 그 이천 년 전에 만든 법법자 모습은요, 왼쪽에 점색의 물숫자는 있고 오른쪽 위에가 그 치라고 하는 그 법률을 상징하는 그 짐승이 있습니다. 신수입니다. 그 재판에 졌을 때 더럽혀진 신수를 가죽 부대에 싸가지고 강물에 던져버리고 가는 모습이 법, 법자거든요. 이렇게 졌으면은 <laughs> 가죽 부대에다 넣고 던져버리고 포기하고 가는 것이 법이에요. 그의 원 어의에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은 이제 민심이 천심이고 국민이 하늘이니까 저를 위해서가 아니고 국민들의 그 민심을 그대로 따라서 검찰이 계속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검찰은 사라지지만 그런, 예, 그래서 <laughs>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임미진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교육청 지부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백금열 교사는 무죄다. 검찰의 상고 포기를 시민의 이름으로 촉구한다. 광주지방법원 형사사부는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윤석열 정권 규탄 집회에 참여하여 공연을 했다는 이유로 기소된 백금열 교사에 대한 항소심에서 원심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했다. 백금열 교사의 대통령 비판 노래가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반대할 목적이 있었다고 단정할 수 없다는 것이 판단의 근거였다.
우리는 상식과 정의에 부합하는 사법부의 이번 판결을 적극 환영한다. 이는 개인의 무죄를 넘어 대한민국 교사도 근무 시간 외 학교 밖에서는 헌법이 보장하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자유롭게 의사를 표현할 권리가 있음을 재확인한 마땅한 결과이며 공무원 교원의 표현의 자유와 정치적 기본권을 존중한 시대적 판결이다. 그러나 검찰이 이에 불복하여 대법원에 상고를 제기할 경우 이는 건강한 민주사회의 발전과 사법부의 판단을 거스르는 행위가 될 수 있음을 분명히 밝힌다. 교사와 공무원의 정치 기본권 보장은 어제 오늘의 요구가 아니다. 이미 국제노동기구와 국가인권위원회조차 수차례 권고해온 사안이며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오랜 숙제이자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의 공약에도 포함되었을 만큼 사회적 합의가 무르익은 오래된 미래다. 따라서 백금열 교사에 대한 이번 무죄 판결이 교사와 공무원의 정치적 시민권을 되찾는 출발, 출발점이기를 희망하며 우리 시민들은 검찰이 이제 소송을 마무리하고 상고를 포기하도록 강력히 촉구한다. 마지막 어절 세 번 반복해 주십시오. 하나! 검찰은 백금열 교사에 대한 상고를 즉시 포기하라! 하나! 교사 공무원도 시민이다! 정치 기본권을 보장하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서명자 일동.
네, 이상 발언과 기자회견문 낭독이 끝났습니다. 혹시 기자님들 중에서 기자회견 관련하여 질의 있으시면 네, 말씀해 주십시오. 대답 잘 하실 수 있답니다. 한문으로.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다음 이제 폐회 선언하고 저희 광, 전교조 지부장님과 저희 광주교사노조 위원장님께서 저, 저희가 이제 앞, 네네.
아, 잠깐요. 그럼 앞으로 우리 백근열 교사님은 복직이 됩니까?
아, 네, 질문입니다. 이거 질문.
네, 질문인데.
네.
아니, 그건 다른 건입니다. 예, 요건 다른 건입니다.
아니, 다, 다 끝나면 사건이 끝나네요.
아, 별건이 또 하나 있어서 이
다,
별건이 또 있어요.
문제로 다
네.
예, 예, 예.
네, 이건 복직하고 관련 없는, 네네.
금방 복직은 아닙니다. 예. 근데 곧 복직하실 겁니다.
아,
네! 복직하실 겁니다. 네, 저희 그러면 이상으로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은 오늘 이 시간으로 마감하고요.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제 전교조 김현주 지부장님과 박삼원 위원장님께서 저희 서명 삼십 몇 시간? 삼십육 시간 만에 저희 천 명이 넘는 서명을 받았거든요. 이 서명을 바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전에 제가 삼 년 몇, 몇 개월 걸려갖고 정, 최종 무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여기 오줌 싸러 오줌 가야 돼.
법원으로 가, 법원. 응? 아니면 이 카페로 가든가.
우리가 몇 시에 만나? 일찍 만나? 점, 점심 먹고 만나면 돼? 내일 점심 먹고 만나?